예, 오랜만에 이제 사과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. 어, 대부분 사과들을 좀 다 수확을 했을 텐데요. 저는 아직까지도 이렇게, 어, 나뭇가지에, 사과나무 가지에 이렇게 사과들이 많이 매달려 있는데, 예, 지금이 십일월 한 이십일경이니까, 예, 이제 딸 때가 됐죠. 수확 시기가 이제 한참 이제 따거나 다 땄거나 이제 이 정도 될 텐데, 저는 다음 주에 수확을 하려고 이렇게 계속 놔두고 있습니다. 사실 이게 남은 게 거의 한 삼분의 이는 따먹고 지금 삼분의 일 정도 남은 거예요. 여기도 그렇고, 예, 이쪽에 있는 나무도 그렇고 많이 따먹었죠. 위에 이제 없잖아요. 예, 계속해서 이렇게 좀 나무에다 이제 매달려 놓고 이제 따먹는 건데, 뭐 이제 정원에서 심는 나무, 그 사과나무니까 뭐 오랫동안 저장해 놓고 먹을 게 아니어 가지고 매주 이렇게 먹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따가지고 이제 시월 말부터 계속 따먹고 있는데, 예, 여기에는 한 사분의 삼을 땄고 한 사분의 일 남은 겁니다. 여기 엄청 많이 매달려 있었고요. 예, 그래도 지금도 남은 게 이 정도입니다. 예, 다음 주에 이제 김장할 때 이제 뭐 많은 이제 지인들도 오시고 가족들도 오고 하니까 그때 같이 이제 또 수확도 하고 나눠 먹으려고 이렇게 매달아 놨는데, 아직도 보면 이렇게 잎이 아직도 파랗죠. 예, 이제 서리도 한 번 정도 맞았긴 했는데 여기는 중부지방이라서 서리를 한 번, 한, 한 번, 두 번 정도 맞고, 어, 요즘 계속 이제 날이 너무 좋으니까 낮에는 온도가 한 십팔 도, 예, 이십 도까지 올라가고 아침 기온으로는 한 오 도 이 정도 떨어지다 보니까, 예, 지금 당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. 예, 일찍 따서 후숙을 시켜서 먹는 것도 좋은데, 이렇게 여유가 있으면 나무에 매달려 놓고 십일월 말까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따먹고 이제 그 다음에 조금 다, 다 수확을 다 해서 이제 저장을 해서 놓는 게 뭐 좋고요. 지금 따서 먹으면 뭐 정말 너무 달아서 뭐 좀 너무 다르니까 다르니까 좀 시큼하다는 느낌? 예, 그런 느낌도 들 정도로 아주 맛있습니다. 이제 이제 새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새 쫓는, 예, 이렇게 반짝이도 해놓고 했는데, 저 위에 같은 경우는 보이시나요? 새가 파먹었어요. 이렇게 아주 맛있는 부분, 예, 딱 나무 가지에 앉아서 쪼을 수 있는 딱 부분은 이렇게 새들이 쪼아가지고 저쪽도 여기도 보면 쪼았죠. 예, 뭐 저거 무서워가지고 다 따긴 좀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있는데, 이 반짝이를 해도 소용이 없네요. 예, 얘네가 아주 영리한 친구들이라서 이것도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파먹었죠. 예, 그래서 어, 뭐 오늘 다 수확을 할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한 주 예, 이제 다음 주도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춥진 않았다고, 않다고 그래서, 어, 이렇게 놔두고 그, 어, 조금 더 당도를 더 훨씬 더 높여가지고 따먹으려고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뭐 저는 냉장고에도 지금 지난주, 지지난주에 딴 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, 그거 이렇게 먹고 또 얘네 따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김장할 때도 저렇게 이제 새가 파먹은 것들은 김장할 때 이제 믹서기로 갈아 가지고 좀 넣어서 먹으려고 하고요. 근데 온전하게 다 파먹는 게 아니라 저렇게 다 이렇게, 어, 부리로 이렇게 다 쪄 놓으니까 이런, 이런 것들은 아주, 예, 아주 지금 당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을 때입니다. 잎도 아직도 이제 파랗게 좀 붙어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사과나무 이제 두 그루를 이렇게 키우고 있고, 가운데에 수분수로 알프스 오토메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알프스 오토메는 뭐 한 달 전에 완전히 다 수확을 했고, 예, 얘네는 더 뭐 훨씬 먼저 수확을 하는 친구들이라서 수확을 했고, 벌써 이제 이렇게 꽃눈들이 보이기 시작해요. 예, 이 알프, 알프스 오토메는 벌써 꽃눈이, 예, 내년도에 매달릴 꽃눈, 꽃눈들이 이렇게 좀 보이고 있어서, 어, 좀 있으면 이제 겨울이 오겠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데, 얘네도 이제, 어, 사과를 이제 다 수확을 하고 나면 이렇게 꽃눈들이 이렇게 좀씩 보이잖아요. 이제 이런 애들이 이제 내년에 여기서 이제 꽃눈이 필 애들인데, 어, 가지치기는 제가 한 십이월이나 일월 정도에 해주려고 하고요. 이제 아직도 잎이 이렇게 매달려 있다는 거는 가지에 아직도 물이, 어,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그러니까 사과가 더 계속해서 익어가는 거고요. 뭐 그나마 조금이라도 잎이 붙-, 붙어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, 어, 사과 수확을 하자마자 한 다음 주는 바쁠 것 같고, 다다음 주 정도에 요 밑에다가 이제 거름을 줄 겁니다. 퇴비를. 예, 다른 건 안 주-, 안 줍니다. 저는 비료는 안 주고요. 퇴비만 요 밑에다가 이제 솔솔솔 뿌려 가지고 이렇게 경계석을 해놨잖아요. 이게 잔디가 이제 치고 들어가니까 잔디가 못 치고 들어가게끔 이렇게 이제 경계석을 해준 건데, 그래도 치고 넘어서 들어가요. 그래도 위에다가 이렇게 좀, 어, 그 퇴비를 좀 뿌려 가지고, 저는 이제 개분을 뿌려주는데, 여기도 이제 은박지로, 이게 돗자리입니다. 이거는 돗자리 <laughs> 안 못 쓰는 거 이렇게 밑에 놔가지고 이제 그 반사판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, 그렇게 하니까 밑에도 빨갛게 잘 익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저거 치우고 나서 이제 밑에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퇴비를 이제 싹 뿌려가지고 겨우 내내 이제 눈 오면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하면서 이제 땅에 스며들 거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, 어, 봄에 이제 쌍눈 틔울 때 아주 폭발적으로 이제 성장을 하죠. 그래서 거름은 과일나무는 뭐, 뭐든지 봄, 봄에 주는 게 아니고요, 겨울에 주는 겁니다. 겨울에 퇴비를, 거름을 줘야, 포도나무도 그렇고요. 옆에 저 뒤에 포도나무도 있는데, 포도나무는 이제 이미 거름을 줬고, 얘네는 이제 아직 수확을 다 안 했기 때문에 수확을 하고 나면 이제 거름을 주려고 합니다. 지금 아주 맛있게 잘 익었을 때, 이거 부사고요. 참고로 부사고, 이렇게 두 그루를 제 정원에다가 정말 뭐 이렇게 지팡이 같은 거 처음에 이렇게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아주 잘 커가지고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. 올해 제가 볼 때는 두 그루에서 수확량이 한 거의 한 사오백 개 되지 않나 싶어요. 오백 개, 오백 개는 넘을 것 같아. 예, 그 정도로 어, 굉장히 많이 열렸는데, 올해 사실 이제 적과를 하, 해주면, 해주면서도 어, 아주 굵직한 것만 남겨놓고 더 막 따진 않았는데, 올해는 태풍도 안 불고 날씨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낙과되는 거 없이 거의 다 익어 가지고요. 아주 잘 따먹고 있습니다. 예. 아마 내년에는 조금 해거리를 할 수 있는데 한번 그것도 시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올해 일부러 그래서 이렇게 다 많이 다 열리게 해봤는데 내년에 해거리를 하는지 안 하는지도 한번 좀 보면서, 대신에 어, 나무가 이제 좀 힘들게 컸을 테니까 퇴비를 좀 듬뿍 줘가지고, 예, 좀 건강하게 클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. 이 알프스 오토메도 마찬가지로 지팡이 많은 거 심어 놓은 건데 지금은 뭐 성목이 돼 가지고요 아주 큽니다. 얘도 이제 가지치기를 좀 이제 같이 해줘야 되고요. 예, 여기 있는 애들은 지금 아주 지금 햇빛도 낙엽도 적당하게 떨어지고 햇빛도 잘 들고 그러니까 빨갛게 잘 익어가요. 이 부사가 예, 저장성이 좋잖아요. 어, 서리 한 번만 맞으면은 정말 당도가 엄청 올라간다고 하는데 지금 따서 딱 먹으면 정말 시큼할 정도로 아주 굉장히 답니다. 당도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어, 잘 익었고, 다음 주에 이제 어린이들도 이제 좀 오고 하니까 애들하고도 좀 따고, 예, 또 김장에다가도 넣어서 먹고, 어, 얼마 전에 그 총각김치하고 겉절이 하는데 이거 좀 썩은 것들 좀 따서 갈아서 넣었더니 굉장히 맛있, 맛있더라고요. 설탕을 하나도 안 넣, 안 넣는데도 김치가 아주 달고 맛있어서 지금도 잘 먹고 있습니다. 사과가 뭐 이런 거는 굉장히 뭐, 예, 백화점에 들어가도 돼도 될 정도로 큰데 올해 사과값이 좀 비싸죠. 예. 어, 뭐 저는 뭐 특별하게 이걸 뭐 이렇게 신경 쓰는 건 없지만 대신에 소독은 굉장히 주기적으로 잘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. 그건 아주 철칙처럼 어, 처음에 꽃피기, 꽃피기 전부터, 예, 거의 꽃필 무렵부터 해서 사과 수확 시기까지 거의 열 번에서 열두 번 정도 한 이 주 간격으로 한 번씩 해주는데, 지금은 이제 소독을 안 하죠. 제가 한 달 반 정도부터는 소독을 안 해주고 있는데, 사과나무는 정말 소독을 안 하면은 정말 따먹기 어려운 또 작물 중에 하나인데, 그것만 잘 지키면은, 예, 살균제, 살충제 잘 섞어서 초반부터 잘 관리만 해주면, 예, 정원에서 어, 키울, 키우기 아주 편한 과일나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또 굉장히 실용적이고요. 사과가 다른 과일나무에 비해서 포도 이런 것도 그렇지만은 예, 포도는 뭐 거의 뭐 그 철 딱 따먹고 끝나잖아요. 근데 사과는 요렇게 이제 키워놓으면 따서 또 저장도 해놓고 냉장실에 넣어놨다가도 계속 먹을 수 있고 하니까 굉장히 실용적인 과일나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뒤로 돌아가서 가볼까요? 예, 아주 이런 데는 예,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아주 크고 큼직큼직하고 많이 따서 이웃들하고도 나누고, 어, 저희 지인분들하고도 나눠서 많이 먹었는데, 예, 아직도 많이 남아서, 예, 요거는 이제 나 이제 겨울을 나면서 겨울 동안 잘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하나하나 꺼내 먹으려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남겨놓은 겁니다. 요것도 아주 크죠. 예. 예, 일 년 동안 계속 사과 농사 이렇게 또 키우는 거 간간히 보여드렸는데, 예, 올해는 사과 키우기 아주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. 또 내년에 또 키울 수 있게, 어, 사과 따고 나면 퇴비 주는 거, 또 가지치기 하는 거 이런 것도 간간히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